하고 그리고
붙었고 이러면 앞라인 어떻게 되나요? 앞라인, 앞라인, 앞라인.
일단 아트록스가 날뛰고 있긴 한데 일단 쉔 잡고 쉔 잡고 kiting하고 쉔 다음부터가 문제예요.
자, 아, 네. 자, 아칼리 Chovy, Chovy, Chovy,
쉔 다음부터가 문제예요. Chovy가 Chovy 이리 와.
Chovy,
Triple kill. 데미지 또 주고요. 선수 피셜 Chovy의 아칼리는 신이다.
예.
아칼리가 잘 큰 아칼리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사 대 오 싸움이 되네요. 결국 포탑.
근데 심지어 체력 관리도 잘 안 되고요.
네.
이걸 어떻게 그냥 보내겠어요.
또 깨고 있는데
그러니까 억지 부린 거예요. 억지 한번 부려본 거예요. 약
근데 Chovy 입장에서도 안 그래도 근질근질했는데 어?
그렇게 재미가 없는데요.
아칼리를 어떻게? 아 역으로 와. 어, 어,
재미없네요.
지금 괜히 잡혀는
아니 이거
재미없어요.
아니 괜히 아니 Chovy 지금 싸우고 싶었거든요.
재미없어요.
아 괜히 와 이거 트리플.
나바까지 더블 킬 일 대 사를 이거 뭔가요?
이게 무슨 솔랭이면요, 일부러 잘 큰 사람이 합류 안 하다가 상대 스킬 다 빠졌을 때 들어가서 영웅놀이 한다라고 표현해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 그냥 한화생명 입장에서도 건드릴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혼자 있었는데요.
근데 Chovy 입장에선 먹음직스러운 밥들인 거죠. 상대 스킬도 다 빠졌으니까요, 애초에. 휘적구.
내가 아 자세가 이게 집에서 티비
일 대 사인데 이거를 충격파 일단 한번 견뎠고요.
아칼리 오는데
그나마 약간씩 스킬 샷.
아칼리가 뭘 해줄 수 있나요?
어우!
어, 예.
같이 잡았고요.
아칼리가 안으로 들어가면서 레드 아칼리.
쇼메이커, 쇼메이커.
레드 아칼리예요?
쇼메이커!
샷다운! 쇼메 역시 쇼메 너냐 김범수!
허수, 허수.
쇼메이커!
땡을 맞추고 있어요. 다 끌어내고 있어요.
이쪽 지역 시야 제거하면서 바로 어차피 먹은 거니까 상대가 드래곤이라도 가져가려고 하는 걸 또 신경 쓰이게 만드는 거야.
아, 아, 왔다 갔다.
노렸어요. 수비.
착.
와, 저거 맞아.
아.
예. 거기 또 숨어있다가 또 시간 끄는 거 보세요.
룰러가 있는데
또 엄마.
예.
그래도 그래도.
있거든요.
진짜 말도 안.
이 친구는 잡으려면 그냥 무조건 레이드입니다.
어, 그래서
자, 그래서 일단 가둬놨어요.
써보나요?
예, 뒤로 크게 쪼이죠. 크게 쪼이죠. 이거 한 명 죽을 생각 해야 됩니다.
이거는 진짜 아 비명이 나옵니?
또 너냐? 어떻게 사냥해줄까? 어, 그래도 착착.
네. 와!
예, 무슨 뭐 가위배기.
아니, 소비를 무대치했어요.
아니 이게 그냥 약간 그런 느낌인데, 예.
이거 이거 잡아야
불편해요.
예.
되는데요.
아,
아, 거리가 멀어져요.
그러니까 이게 잡으려면 무조건 몸을 들이대야 되는데 그럼 그, 그 사람은 죽어요. <laughs> 그래서 이게 넌
예.
일로 와.
포위됐다. 너, 너, 네.
너는 없어요.
스킬 터치. 그렇죠.
예.
자, 어떻게 도망가면서 클로즈.
아, 와서 와서 와서.
앞으로 돌파.
기스타가 와야 돼요.
그러면서 구마유면서 구마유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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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마유시.
초비도 와야 돼요. 초비도 와야 돼요. 구마유시가 구마유시가 지옥 만타 더블 킬.
지옥이 딴 데 있는 게 아니에요. 지옥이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给的发挥了呀。
峡谷前锋三千血，两边要拼惩戒了吗？没有机会拼惩戒，被小天拿到，但我进去被比双拉了，捏了两个人，第一秒打的是小天，小天临时间把 R 放出来，但是后来已经解掉他的灵魂，一丝血的情况下，虽然。
优势的，包括一个 F 六，然后第三个格刀蟹都是让夏豆控下来。
但更多的还是要把注意力集中在这个资源上。哎，这感觉机会杀呀！
啊，一波上了，魔影迷踪回到原点，这个 R E 瞬间让 Doinb 再追回去以后，一段二段的表里杀缭乱，完成单杀。
오. 자, 용은 이천오백 정도. 이천을 바로 썼고요.
그러면서 오, 아니 지금 너무 많이 맞았는데 나가면 네, 와,
다 밀었습니다. 아칼리 마크. 네. 아칼리 마크. 네, 칸이 빠졌고요. 살았어요. 아칼리가. 그리고 와! 칸! 칸! 거주 치고 칸!
이렇게 되면
예, 이거 에이스 위험. 아니, 칸 괴물 같은 경기력이에요, 진짜.
그리고 예.
그렇죠.
아직 안 끝났다. 한 번 더.
예, 이거 달려들 수만 있으면 나, 나가다.
예.
와, 진짜.
오, 맞춰서 있어요 지금.
예. 야, 이건 킹 동안데요, 진짜로.
나이스! 바로 가자! <laughs> 한타야 한타!
就除非拉过像上一波那样再次左一的随缘气泡。
哎，纳尔这边大招直接秒杀了对面的小航，而且自己这个位置在塔下没有被随缘气泡睡到，这边伤害够吗？左五拉开了再一回去，超级这边在结束了纳格这个很秀的一波操作，但是纳格自己也打出了一换二，打野阵亡要开龙了，
牛逼！这一波一换二还
삼 영요?
덕담이 뭘 이렇게 벌어주나요?
물론 미드는 계속 압박하고 있... 어, 예. 어?
괜찮아요?
되나요?
이거 괜찮아요?
되나요? 되나요? 되나요?
되나요?
고리 괜찮아요?
되나요?
되나요?
전면으로 뒤에 괜찮아요?
되나요?
괜찮아요? 와!
와! 고리!
아니 이걸 이렇게!
야!
아니, 저게 되네요?
그러게요!
아니, 저번짜도 아니고 기본인데 저 축전기야 들고 있는 거 <laughs> 저걸로 저 반코어 아이템인데.
아니 지금 아이템도 그러니까요! 아이템도 지금 야 이거 제발
미드. 오케이. 아이 노플 이게 뭐.
나올 만한 상황인데 사실 그것보다는 케이티의 판단과 그 전까지 조금 더 안 좋았던 것 같다?
어, 근데 데프트가 사이에서 걸렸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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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이! 이게 끝났고 아서가 들어오긴 했는데
글쎄요.
그래서 뭐 돌발적으로 근데 그나
기회다!
두두가
그나마
일단 뭐 죽을 때까지 때려!
두두가
죽을 때까지 죽을
예
그러면 괜찮죠?
때까지 죽을 때까지 맞으면 아, 초비 초비!
내 초비가 참 아서는 돼.
들어갔고요.
아서는
초비가 한 번 더 촥! 한 번 더!
정리를 더할 수 있는지를 어?
그렇죠! 다시 한 번 더!
초비가 트리플 킬!
촥!
초비 만나면 끝나요.
잡혔죠? 아니 그냥 못 막아요!
초비!
초비. 근데 이거 끝까지 싸웠을 때 뭐가 되나요? 한 번 더!
초비가 quadra kill!
촥! 진짜!
초비! 그리고 초비가 날뛰고는 있거든요.
그래서 안쪽에서 아니 와 진짜 초비 초비 그래서 펜타킬
초비가 날뛰는데 그리고 pentakill!
미쳤어요! 말 그대로 초비! 초비한테 super carry 챔 줘라!
오늘 하루를 이끄는군요. 오늘 하루를.
이게 미드다! 이게 진짜 역대급 LeagueOfLegends가 오 대 오 게임이라고? 아니.